매일 십 분씩 하루에 두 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중년이 되면서 가장 피하고 싶은 질환이 뇌혈관 질환, 어떠세요? 이 뇌혈관 질환이 더 무서운 이유는 심각한 후유증 때문인데요. 뇌졸중 재활치료의 good timing, 도대체 언제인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재활의학과 전문의 조유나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확히 뇌졸중이 뭔지 정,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뇌졸중이란 뇌 일부분에 혈액을 공급하고 있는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긴 부분의 뇌가 손상되어 나타나는 마비, 언어장애, 의식장애 등의 증상을 말합니다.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모든 경우에 후유증이 다 남나요?
대부분은 후유증이 남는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대한재활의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구 퍼센트는 완전히 회복되어 후유증이 남지 않지만 칠십삼 퍼센트에서는 불완전 회복으로 후유증을 남긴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뇌출혈이 뇌경색보다는 예후가 더 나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뇌졸중의 후유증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마비 증세잖아요. 재활치료가 필요한 증상은 마비뿐인가요?
팔다리, 얼굴 마비가 가장 흔하게 떠오르는 뇌졸중의 증상이죠. 하지만 갑자기 말을 더듬는다든지 기억이 없다든지 음식을 삼키지 못하고 흘린다든지 시야에 장애가 온다든지 하는 증상도 뇌졸중의 증상입니다.
어. 음식을 삼키지 못하는 증상도 뇌졸중 후유증 중에 하나예요?
음식을 삼키지 못하는 증상을 연하장애라고 하는데요. 마비만 후유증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 실제로 연하장애 환자분들이 제때 진단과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하장애로 인한 체중 감소와 영양 부족, 이로 인한 음식물의 흡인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재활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을 더듬거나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도 뇌졸중이라고 생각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연하장애만큼 빈번하진 않지만 인지 및 언어장애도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만일 가족분들 중에 앞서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바로 병원에 내원해서 정밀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음. 재활을 시작해야 되는 시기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골든타임은 과연 언제일까요?
보통 발병 후 이 년까지는 회복할 수 있는 여지는 있지만 발병 삼 개월 이내에 가장 많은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어도 삼 개월 안에는 재활치료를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수술 후 바로 재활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겠네요.
중환자실에 있을 때부터 환자의 상태에 대한 평가를 시작하고 침상 재활치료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재활 치료를 위해서는 어떤 검사들을 하죠?
기본적으로 brain image를 보는데 엠알아이와 엠알에이를 통해 뇌 손상의 정도와 뇌혈관 상태가 어떤지, 다시 재발 위험이 있는지 평가하는 검사를 합니다.
뇌 검사 외에 또 어떤 검사가 필요한지 좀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뇌혈관의 상태가 확인되면 다음으로 환자분을 직접 관찰하고 의식 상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봅니다. 시각, 청각, 감각신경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는지, 근력은 얼마나 떨어졌는지, 수술했던 경험이나 골절, 심폐기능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침상에서 하는 선별검사로 물 삼킴 검사를 시행하고 일반 병동으로 왔을 때 비디오 영상 투시 검사를 이용한 연하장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언어나 인지 관련 검사는 언제 하게 되나요?
신경학적으로 안정적일 때 시행하게 됩니다. 언어 검사, 기억력, 주의력 검사를 함께 진행하고 환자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시행합니다.
마비 증세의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마비 증세의 치료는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발병 직후부터 재활치료를 시작합니다. 근력을 강화하고 균형을 잡게 해주는 재활치료와 전기자극 치료를 병행하여 마비된 근육을 자극해주고 신경에 신호를 주어 움직임을 도와주는 치료를 진행합니다. 최근에는 반복 경두개 자기자극 치료 및 로봇 보조 훈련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마비가 아주 심할 때는 그 어떤 치료가 더 진행이 되는가요?
다양한 보조기를 처방하기도 하고 환자분들의 근력이 회복되면서 강직이 심하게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보톡스나 신경차단술을 이용해서 강직을 완화시키기도 합니다.
연하장애는 어떻게 치료를 하게 되나요?
우선은 환자분께 어느 정도 삼킴장애가 있는지 평가를 진행하고 구강 식이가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면 콧줄이라고 해서 장관 식이를 시작해 영양 상태를 보충하면서 재활치료를 진행하는데요. 치료로는 자세교정, 보상기법, 바이탈 스팀 등을 함께 병행하고 환자 상태에 따라 알티엠에스 등의 치료들도 시행하기도 합니다. 또 연하장애 평가를 주기적으로 진행해 좀 더 장기간 장관 식이가 필요한 경우에는 위조루술, 즉 뱃줄 식이로 변경하는 것이 환자분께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언어장애 치료는 조금 더 까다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선생님?
인지기능 손상 정도에 따라 재활 과정도 성공 여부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평가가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주의력 장애, 기억력 장애, 실행기능 장애를 평가를 하고 약물치료, 시각훈련, 가상현실, 비침습적 뇌자극 치료 등을 복합하여 치료합니다.
재활치료를 통해서 얼만큼 회복이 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합니다.
내원하신 환자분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사진은 허혈성 뇌졸중으로 재활치료 중이신 오십일 세 남자분의 엠알에이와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왼쪽 사진을 먼저 보시면 굵고 하얀 혈관이 보이시죠? 그게 원래 있어야 하는 혈관의 모습입니다. 근데 시청자분들의 왼쪽, 즉 환자의 오른쪽에 같은 위치에는 굵은 혈관이 보이지 않으시죠?
음,
이 부분에 혈관이 막혀버린 겁니다. 옆에 사진을 보시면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그 혈관이 막히면서 산소 공급이 되지 않아 뇌세포가 손상된 상태의 영상입니다. 이 환자분은 이렇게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시술을 받으시고 상지마비가 심해 고식적 재활치료 외에 약물치료와 기능적 전기자극 치료 등을 병행하는 집중 재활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치료를 시작했을 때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달라지셨을까요?
처음 재활치료를 시작하실 때는 왼쪽 어깨가 잘 올라가지 않았지만 약 삼 주 정도 지나서는 어깨를 올리는 동작도 가능해지셨습니다.
수술 후 삼 주 만에 호전되셨다는 거네요.
이분은 뇌졸중 발병 직후 중환자실에 있을 때부터 바로 재활치료를 시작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뇌손상에 비해서 경과가 좋으신 편입니다. 급성기 재활치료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발병 직후 바로 재활을 시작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되려면 보통 어느 정도의 시기를 재활을 해야 하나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삼 개월 안에 많은 호전을 보입니다. 하지만 호전되었다고 해서 바로 치료를 중단하시기보다는 이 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서서히 치료를 이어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활치료 중 반드시 지켜야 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뇌졸중은 언제든지 재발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재발을 줄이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고 건강 및 영양상태 관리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또 정기적인 검진도 게을리하시면 안 되고요. 재활 기간은 항상 길고 고된 기간이므로 지치지 않는 인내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뇌졸중으로 재활이 필요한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고요?
재활치료는 항상 길고 어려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초기에 전문적인 평가를 받고 지치지 않고 치료해내신다면 앞으로의 삶의 질은 하늘과 땅 차이가 될 것이에요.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십 분 습관처럼 닥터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루 두 번.